안녕하세요, 전기붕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 1월 14일 토요일이고요. 제가 시골에 내려왔는데요. 저희 온풍기 중형으로 한번 야외에서 취침해 보려고 이렇게 시골에 내려왔습니다. 명절이 또 얼마 안 남아서 겸사겸사해서 내려왔고요. 오늘 할 주제는 야외 온도가 몇 도까지 떨어지는지 하고, 온풍기를 가동을 했을 때 텐트 안에 실내가 30분 지났을 때, 1시간 지났을 때, 2시간 지났을 때 이렇게 시간별로 해서 온풍기를 틀었을 때 실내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그거를 좀 확인을 해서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준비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낚시용 텐트인데 사이즈는 가로가 2000, 세로가 1500, 높이가 제 키 정도 한 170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습기가 올라오지 않게 이쪽에 보시면은 엠보싱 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비가 와서 오늘 바닥에서 습기가 올라오니까 그것도 습기도 좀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텐트를 치고 바닥에다가 하나 엠보싱 매트를 깔고 텐트를 치고, 그 다음에 온수 매트를 깔고, 그 다음에 온풍기랑 이렇게 해서 침낭을 한번 덮고 야외에서 취침을 해 보겠습니다. 텐트 아니지만 밤에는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어떻게 될지 뭐 많이 추울 것 같지 않아요. 전에 했던 거는 소형으로 지난번에는 테스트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새로 제작한 중형으로 테스트할 예정입니다. 자, 일반 가스를 준비를 했어요. 일반 부탄가스를 준비를 했고요. 요거 이제 보온재 가지고 가스를 보온을 해서 물을 이제 끓여 가지고 80도 물 온도 맞춰 가지고 보일러를 가동할 예정입니다. 자, 파워 뱅크는 12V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파워 뱅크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물은 뭐 한 1리터 정도만 있으면은 물통으로 해서 매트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따가 텐트랑 설치를, 보일러랑 설치를 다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그 영상에 이어서 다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텐트를 다 설치를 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보일러 이제 물 채워 넣었고요. 가스 연결했습니다. 온풍기를 이쪽에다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온도계를 갖다 놨습니다. 이제 텐트 안에 실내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온도계를 갖다 놨고요. 지금 바깥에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물을 순환을 시켜 보겠습니다. 파워 뱅크를 on을 시켜서 온풍기에 전원을 넣어주면 물이 이제 순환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매트를 돌고 물이 다시 저 물통까지 돌아가게 돼 있고요. <clears throat> 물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순환이 돼서 이 짧은 호수에서 물이 떨어지면 물이 매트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게 돼 있는 겁니다. 이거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버너 가스를 켜서 불을 붙이시면 되고요. 그때서부터 물 온도가 올라가면 바닥이 따뜻해지고 온풍기가 이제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물의 온도는 여기 온도계가 있는데요. 물통 온도계 80도 정도 맞추시는 게 지금 시기에는 가장 적당합니다. 바닥도 따뜻하고 온풍기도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온도가, 지금은 실내 온도가 지금 여기 6도 표시되어 있는데요. 밤에 기온이 떨어지면은 거의 이제 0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랬을 때 온풍기를 켜게 되면 이 텐트 안에 실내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가는지 테스트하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지금 저녁 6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가스에 불을 붙여서 보일러 작동을 시켜서 실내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clears throat> 버너가 있고요. 가스를 틀어서 불을 붙였습니다. 현재 물의 온도는 6도. 자, 실내 온도도 보시면 온도계가 있는데요. 지금 영상 4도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을 보일러 켰고요. 물 순환시키겠습니다. 실내 온도가 4도인데 한 30분 정도 뒤에 여기 온풍기 이제 가동을 시켰으니까 얼마나 실내 온도가 올라가는지 30분 뒤에, 1시간 뒤에, 2시간 뒤에 이렇게 체크를 해서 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온풍기 틀은 지 거의 이제 1시간이 다 돼가거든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람 많이 부네요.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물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가요. 가스를 좀 틀었는데도 70도까지밖에 안 올라가고요. 현재 바깥의 온도는 아까 5도, 6도 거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실내 온도는 보시면 이게 실내 온도계거든요. 온풍기 잘 작동하고 있고요. 따뜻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24도, 5도. 좀 전에는 여기 지금 문 개방하기 전에는 30도까지 올라갔었는데 문을 개방을 하니까 이게 온도계가 25도 밑으로 점점 점점 떨어지죠. 좀 전에도 25도였는데 지금 20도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문을 개방하면 찬 공기가 많이 들어와서 온도가 뚝뚝뚝 떨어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닥은 은은하게 따뜻하고요. 잠자는데 충분한 온도입니다. 일단은 오늘 여기서 한번 잠을 자보고요. 내일 아침에 실내 온도하고 바깥의 온도하고 어느 정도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밤 9시 반 정도 됐습니다. 보일러를 가동한 지 한 3시간 정도 지났고요. 현재 온도는 실내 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25도, 실내 온도 좀 전에 문을 개방하기 전에는 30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현재 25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게 텐트 문을 개방하니까 온도가 좀 내려갔습니다. 바닥은 당연히 따뜻하고요. 공기 온도는 실내 온도 25도. 아마 계속 이렇게 온풍기를 틀어놓으면은 30도, 35도 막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위에 텐트를 문을 개방을 해야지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좀 취침을 하면서 밤에 어떻게 온도가 변화가 되는지 한번 영상을 계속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일요일 아침 하룻밤 텐트 안에서 자고 일어났는데요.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밤에 자다가 실내 온도 30도까지 올라가니까 좀 답답해 가지고 텐트 문을 살짝 개방을 하고 그리고선 푹 잘 잤고요. 일요일 아침 지금 천등산에 눈이 멋있게 내리는데요. 야외에서 이렇게 따뜻하게 편안하게 온풍기로 하룻밤 잘 묵었습니다. 이상 중형 온풍기 야외 테스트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아침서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해 가지고요. 지금 여기 이쪽이 천등산 정상인데 지금 잘 안 보이네요. 눈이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조용한 일요일 아침이네요. 제 눈이 많이 쌓이기 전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텐트도 이제 접어야 되고요. 걷어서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십시오.